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도사님, 저번 주에 친구들하고 예배 드려서 참 좋으셨죠?
네. 네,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이번 주는 더 좋은 게, 와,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이번 주에 더 많이 왔네요.
맞아요. 저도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와줘서 너무 감사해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보이는 친구들이 다음 주에 함께 하기를 좀 소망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이 무렵 헤롯 아그립바 왕은 교회에 속한 몇 사람을 박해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헤롯은 유대인들이 이 일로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마저 잡으려 했습니다. 그때는 무교절 기간이었습니다. 헤롯은 베드로를 붙잡아 감옥에 넣고 군인 4명씩 4패에게 맡아 지키게 했습니다. 유월절이 지나면 베드로를 끌어내어 사람들 앞에서 재판할 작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끌어내려던 전날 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두 군인 사이에서 사슬에 묶인 채 잠들어 있었고 문 앞에는 경비병이 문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고 환한 빛이 감옥을 비추었습니다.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며 어서 일어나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베드로의 손목에 매여 있던 사슬이 풀렸습니다. 천사가 베드로에게 허리끈을 매고 신을 신어라 라고 말하여 베드로는 천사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천사는 다시 겉옷을 입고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천사를 따라 밖으로 나가면서도 천사가 하는 일이 꿈인지 생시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환상을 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천사와 베드로가 첫 번째 경비병과 두 번째 경비병을 지나 성으로 통하는 철문에 이르자 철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그들이 문을 나와 거리를 한 구역 걸을 때에 갑자기 천사는 베드로를 떠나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베드로는 정신이 들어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나는 이 모든 것이 실제라는 것을 알겠다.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에서 그리고 유대인들의 모든 계략에서 구하셨다. 이런 사실을 깨닫고서 베드로는 마가라고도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어떤 느낌, 어떤 생각이 드나요? 네, 여러분 이제 헤롯 왕이 교회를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헤롯 왕은 누구를 칼로 죽였나요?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네, 여러분 드라마 성경 잘 들으셨죠? 자, 성경 말씀 속에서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옥에 갇힌 베드로를 위해 교회의 성도들은 무엇을 했나요? 네, 여러분 한번 또 하나 생각해 볼까요? 베드로가 잡혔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두 명의 군인 사이에서 쇠사슬에 묶여서 옥에 갇혀 있었고, 또 베드로는 그 옥 앞에 두 명의 파수꾼이 지키고 있었어요. 그럼 상식적으로 이 감옥을 벗어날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예수님 탄생 당시 헤롯 대왕의 손자인 헤롯은 로마에서 자라고 로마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헤롯은 중동 지방을 다스리는 분봉왕이 되었습니다. 요즘 헤롯 왕은 기독교인 때문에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은 후 다시 부활했다는 소문이 나라를 어지럽게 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의 전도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기독교인들이 폭발적으로 늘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유대 종교와 기독교는 서로 갈등이 심해졌습니다. 헤롯 왕은 나라가 편안하려면 종교적 분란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헤롯 왕도 처음에는
산헤드린 공회가 알아서 잘 처리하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산헤드린 공회의 강력한 압박에도 교인들은 더 부흥하였습니다. 헤롯 왕은 신하에게
아니, 어찌 기독교인들이 더 많아진단 말이냐?
신하가 허리를 굽신거리며
왕이시여, 베드로를 위시한 예수의 제자들이 오순절 이후에 확 달라졌습니다.
아니, 무엇이 달라졌단 말이냐?
그전에는 겁쟁이들이라 숨고 도망다녔지만 이제는 아주 담대해졌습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스테반을 종교법으로 돌로 죽이고 기독교인들에게 협박과 박해를 해도 막무가내입니다.
아니, 그런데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왕이시여, 가장 핵심적인 사람은 예수의 제자인 사도들입니다. 이들을 잡아 죽이는 게 제일 좋지요.
헤롯 왕은 심각한 얼굴로
사도들을 잡아 죽인다. 사도들을 잡아 죽인다.
라고 중얼거린 후 결심한 듯
여봐라, 가서 사도들을 잡아들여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먼저 잡혀왔습니다. 헤롯은 야고보 사도를 칼로 쳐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와 유대인들이 기뻐하였습니다. 헤롯 왕 만세!
헤롯 왕 만세!
하면서 극찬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의 지지를 받은 헤롯은 더욱 신이 나
여봐라, 사도들의 우두머리인 이 베드로 이 녀석을 잡아오도록 하여라.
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베드로가 잡혀왔습니다. 헤롯 왕이
네가 예수교의 우두머리냐? 네 죄를 네가 잘 알 것이다. 너는 지금 이 나라를 어지럽힌 사람이다.
라고 엄히 말했습니다. 옆에 있던 신하가
헤롯 왕이시여, 지금은 무교절이라 사람을 죽일 수 없습니다.
뭐라고?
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왕이시여, 귀를 가까이 좀 대보시지요. 왕이시여, 유월절 명절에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에 올라올 것입니다. 유월절 명절 직후 베드로를 칼로 참수하시면 유대인들은 왕의 위엄을 칭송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겁이 나서 숨소리도 못 낼 것입니다.
라고 아뢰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헤롯은
하하! 정말 좋은 아이디어구나. 이거야말로 일거양득. 하하하! 여봐라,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고 철통같이 감시하여라. 유월절 후 그를 내가 죽일 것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신하들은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베드로를 감옥에 가둔 헤롯 왕은 모처럼 편안히 잠잘 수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다음날 유월절에 죽게 될 베드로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여러분, 스토리텔링 잘 들으셨죠? 오늘 스토리텔링에 나오는 헤롯 왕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헤롯 왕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안타깝게 야고보 사도가 죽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헤롯 왕은 무척이나 기뻐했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또 헤롯에 의해서 붙잡혔습니다. 헤롯은 베드로를 어떻게 하려고 붙잡았을까요?
감옥에 갇힌 베드로는 두 쇠사슬로 손이 묶인 채로 두 명의 군사에게 감시당했습니다. 헤롯은 그것도 안심되지 않았는지 철장 밖에 두 사람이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도저히 감옥에서 빠져나갈 수 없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베드로는 야고보의 죽음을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야고보는 베드로를 잘 따르던 동생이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 동고동락했습니다. 그 야고보가 칼에 맞아 피를 흘리며 순교했습니다.
야고보가 지금이라도 옆에서 하고 부를 것만 같았습니다.
베드로 형
베드로는
야고보야, 나도 내일이면 너처럼 칼에 맞아 죽을 것 같구나. 나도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 있다면 이 또한 영광 아니겠니? 야고보야, 조금만 기다려다오.
라며 야고보를 생각하다가 슬며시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이 되면 헤롯 왕은 베드로를 죽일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환한 광채가 비치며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잠이 든 베드로의 옆구리를 치며
베드로야, 베드로야,
하며 깨웠습니다. 베드로는
졸려.
하면서 또 잠이 들었습니다. 주의 천사가
베드로야, 일어나라.
라고 말하면서 손에 묶였던 쇠사슬을 풀었습니다. 옆에 베드로를 지키고 있던 파수꾼 눈에는 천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천사가
베드로야, 신발을 신고 띠를 띠고 옷을 입어라.
라고 하면서 베드로를 이끌고 나왔습니다. 베드로는 천사에게 이끌려 나오면서 꿈인지 생시인지 얼떨떨한 상태였습니다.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하는 쇠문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이 쇠문 앞에 서자 쇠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감옥을 나온 베드로는 시내 한 거리를 지나면서 뺨에 신성한 공기가 닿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하지만 천사는 이미 베드로를 떠났습니다.
주님, 천사를 보내 저를 구해내셨군요. 나를 죽이려는 헤롯 왕과 유대인들에게서 저를 건져내 주셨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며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신이 든 베드로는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나를 위해 걱정하는 교인들에게 빨리 소식을 전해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베드로는 서둘러 마가의 다락방으로 달려갔습니다. 한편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야고보 사도가 칼에 맞아 죽자 심한 충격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잡혀간 베드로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조심스럽게 주위를 한번 살펴보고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한 후 문을 똑똑 두드렸습니다. 살아 돌아온 베드로를 본 교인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베드로가 감옥을 탈출하게 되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생각인지 한번 들어볼 거예요. 베드로가 이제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는데 이 베드로가 어떤 마음이고 어떤 생각이었는지 한번 말해볼까요? 베드로가 나왔네요. 그렇다면 기도하고 있었던 교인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렇다면 유대인들과 산헤드린 공의회, 또 헤롯 왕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네, 여러분, 이제 우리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까요? 유대인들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 베드로를 잡아온 헤롯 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평가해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베드로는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구해 주셨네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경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셨던 그 경험 한번 나누어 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여러분 한 질문들의 대답을 해보면 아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한번 제목으로 한번 지어볼까요? 여러분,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한번 공동 기도문을 작성해 볼 거예요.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고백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반갑다. 나는 마술사야. 내가 마법을 부리면 사람들이 오, 마술사님 이렇게 현혹되지. 다음 주에 기대해. 나는 마술사. 우!